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에르나입니다. 오늘은 초운 김승호님의 신작 신의 비밀 징조에 나오는 치아 부분에 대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런한 치아는 좋은 운명까지 불러온다. 아이는 강제로 휴직을 당한 상태였다. 회사 경영 사정상 인원을 감축해야 했는데 아이가 거기에 해당되었다. 아예 회사를 떠나는 것은 아니고 잠시 쉬고 있으면 다시 불러주겠다고 했다. 솔직히 아이는 아쉬울 것이 없었다. 상속받은 재산도 제법 넉넉했고 사실 일을 하지 않아도 생계에는 아무 지장이 없었기 때문이다. 다만 매일 나가던 회사에 나가지 못해 심심할 뿐이었다. 회사 측에서 다시 불러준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두고 볼 일이 아닌가? 대개는 흐지부지하다 휴직이 퇴직이 되고 마는 것이다. 아이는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잘 알고 있어서 흔쾌히 휴직을 받아들였다. 이참에 한동안 휴식을 취해도 좋을 것 같았다. 그래서 휴직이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 이렇게 되어 아이는 한가한 시간을 갖게 되었다. 시간이 남는 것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다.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여행도 다닐 수 있지 않은가. 그러나 아이는 여행 같은 것보다는 집안에서 할 일이 있는지 살펴보고 가끔 도서관에 가서 지식을 보충하기도 했다. 그러다가 마침 할 일이 생각났다. 미뤄왔던 치과 치료를 받는 일이었다. 치과에 다니는 일? 아이는 치아가 엉망이었다. 여기저기 충치도 생겼고 어금니 안쪽에는 아예 치아 하나가 없었다. 특별히 아프거나 불편한 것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었다. 치과에 가는 것이 귀찮기도 하고 회사 생활하느라 바쁘기도 했다. 그러나 이제는 시간이 많이 생겼으니 아이는 이번 기회에 치아를 일제히 점검해 볼 생각이었다. 그래서 치과에 가보니 과연 그의 치아는 문제가 많았다. 당장 손봐야 할 곳이 많아 조금 더 지체했다면 일이 커질 뻔했다. 아이는 모든 치아를 점검하고 문제가 생길 만한 부분을 미리 치료했다. 그리고 어금니 안쪽에 임플란트도 했다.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인 치아였지만 말이다.
모든 치아를 손보는 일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다. 장장 일 년 반이나 걸렸지만 급할 것은 없었다. 아이는 정기적으로 치과에 갔고 도서관도 다녔다. 심심할 새는 없었다. 하루하루 지식이 쌓여갔고 입속은 말끔히 개조되고 있었다. 긴 시간이 지나 모든 치아의 치료를 마쳤고 새로 해서 넣은 임플란트도 자리를 잘 잡았다. 이제는 입속을 아무리 살펴봐도 고칠 것이 없었다. 돈을 많이 썼지만 이것은 별 문제가 아니었다. 입속이 편안해지니 입맛이 좋아졌다. 음식 맛도 다르게 느껴졌다. 예전에는 이가 아플까봐 피했던 음식도 잘 씹게 되었다. 소화도 잘 되고 먹는 즐거움도 커졌다. 언제나 기분이 상쾌하고 표정마저 밝아졌다. 음성도 편안해졌다. 아이는 자신이 젊어졌다고 생각했고 가족들도 아이가 건강해졌을 뿐만 아니라 기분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고 미소 짓곤 했다. 옛말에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라고 했던가? 아이는 그것을 실감했다. 치아를 말끔히 고쳐놨더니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었다. 아이는 일 년 반이라는 긴 시간을 들였지만 아주 보람있었다. 아이의 신체 개조, 입속 개조는 무슨 뜻이 있을까? 이것은 징조가 아닐 수 없다. 입속이 수십 년 만에 완전히 개조된 것이 아닌가? 이에 따라 새로운 운명도 발생할 것이다. 이 징조는 산뢰이에 해당한다. 이는 보이지 않는 가운데 꾸준히 성장해 나간다는 뜻이다. 가족들은 평안했고 집안의 다른 일들도 잘 풀렸다. 그리고 마침내 회사의 사정도 좋아져 아이는 복직하게 되었다. 회사는 아이의 역량을 뒤늦게 알아보고 진급까지 시켜주며 복직시킨 것이다. 아이는 요즘도 가끔 턱을 쓰다듬으며 미소를 짓는다. 진작 이렇게 할 것을. 아이의 사례를 본받아야 할 것이다. 치아는 단순히 음식만 씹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다. 운명까지 바꿔놓는 막강한 힘이 있다. 이상 플로렌치과였습니다.